야, 씨발. 마린으로 spawn kill하는 맵. 힘들 거야 노세들도. 개띵고. 랄라랄라. 아들에게 배웁니다. <laughs> 진짜 개띵고. 나 이거 원래 노배속 기준이었나 브금이? 좀 겹치네. 마린 존나 뽑아. 마린 존나 뽑아서 spawn kill하면 돼. 마린이랑 골리앗이었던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씨발, 이, 이걸 노배속으로 하자고? 미쳤어? 그냥 배속으로 해. 브금 겹치는 게 하루 이틀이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존나 뽑아! 이거 맷, 이거 일꾼 들리는 거 없지 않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었나? 이거 그냥 마린 존나 뽑으면 돼. 이게 뭘 뽑던 데미지가 일 박혀가지고. 이거 씨발 바리케이트 좆도 의미 없어 이거. 마린 존나 뽑아.
미네랄이
일꾼 짤 거면 하나만 째고 일, 이거 마린 눌러. 애완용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마, 나오는데? 야, 마린 존나 뽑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probe 하나 째가지고. 야! 이렇게 되면 너랑 같이 사는 나는 무슨 죄냐? 아, 그리고 commander 미네랄 들었네? 이런 씨발 내 십 원. 마린, 마린 뽑을 줄도 모르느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도 뽑을 줄 모르느냐? 이거 처음에 probe 하나 째야겠네. 이거 Probe 하나 있고 없고 차이 졸라 크네. 아니야, 일꾼 빠르게 하나 째고 마린만 존나 뽑으면 될 것 같은데?
미네랄이
일단 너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이 하나 있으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을 뽑는 법을 모르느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그냥 마린 존나 모아가지고 엿다 보내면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마 마린 다음이 골리앗이었던가? 여튼 존나 쓰는 유닛만 써, 쓰는 유닛만.
미네랄이
나도 probe 하나 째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에이아이 스크립트 꽃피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은 네 방 치면 죽지만 zealot은 다섯 방을 쳐야 된다 이 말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들에게 배웁니다. 골리앗 맞네, 골리앗. 마린 골리앗 이거 두 개 맞네. 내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돈 뒤져가지고 그리 빨리 점령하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얘도 지금 위태위태하고 이거 보라 골리앗 좀만 나오면은 마린 존나 눌러가지고 가면 되겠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한 여섯 일곱 개 됐을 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공업이 있었나? 아이 씨발. 있어?
부속 건물 완성.
그래, 이거 골리앗 대여섯 개 뽑은 다음에 마린이랑 마린 존나 뽑아가지고 이거 입구 점령하면 끝이야 그냥. 누가 이런 거 뽑으래! 누가 저런 거 뽑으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보라가 제일 잘 컸어. 골리앗이 저렇게 많은데 제일 잘 컸지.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근데 진짜 골리앗 스택 미쳤다 씨발. 아모 체력 삼백 데미지 이십이야. 미쳤어. 음료수가 이거밖에 없음. 레이스보다는 골리앗이 낫지 않나?
부속 건물 완성.
돈 낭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삼십 원. 야, 고스트도 개세네. 얼어버린 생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laughs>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들에게 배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야, 씨발, 골리앗도, 골리앗이 진짜 미친놈이야.
부속 건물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이 오십 원이야, 오십 원.
부속 건물 완성.
잘 쳐주면 골리앗 고스트 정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골리앗이 그냥 너무 너무 오버파워다 진짜.
부속 건물 완성.
이렇게 된 김에 모든 유닛이나 모든 유닛 스펙이나 한번 볼까?
부속 건물 완성. 연구 완료.
탱크 오백 원. 진짜 오백 원 이지랄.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부속 건물 완성.
오백 원 수준? 이 씨발 이십 원. 한국인의 정열이 담긴 쌀밥.
업그레이드 완료.
하지만 쓰레기. 내가 내가 폐기물을 뽑았다고? 저거 하나 값이면 씨발 골리앗이 열 개야. 스카웃 같은 것도 결국 이거 수어사이드여가지고 입구컷 날 텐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이 한 방이라고? 데미지가 삼백이 넘어? 삼백오가 넘어? 그렇게 센다? 나 이거 맵 할 때마다 이거 맨 앞에 점령되면은 그냥 순삭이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점령하고 나서 못 깬 적이 없어가지고 스카웃이 그렇게 센지 모르겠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제 머릿수 좀 채우고 머릿수 다 채우고 나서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다시 거지, 또다시 거지, 또다시 거지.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삑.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네 악한 데미지 몇이냐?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게임이냐? 이게, 이게 게임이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아, 존나 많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존나 많아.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스카웃 아무리 세도 suicide 유닛이 너무 많아가지고 suicide다 보니 제대로 못 싸워. 제대로 싸운다 해도 이 정도 딜을 버티면은 그건 또 그거대로 이상한 거고. 아, 너무 갓게임이야. Suicide 꼽히지도 않아가지고 맷집도 못하지만 아무튼 앞에 보내놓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백 채우고 그것만 누르면 된다 이 말이야. 여기서 누가 통수 치지 않는 이상 게임은 이겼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돼! 그런 말을 해서는! 그런 말을 하면 공방인들이 팀 킬을 한다고. 그런, 그런 말을 하면 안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조용히 있어야 안 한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만히 조용히 있어도 팀 킬하는 놈이면은 그놈은 원래 팀 킬할 놈이었고. 아이, 벙커 치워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도 탱크 뽑았냐? 모두 접어 이 미친놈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순삭이야 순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스펙 좀 보고 싶은데. 야, 이거 완전히 삥 낼 수 있겠는데? 벙커 깨 그냥 이거 오밀조밀하게 다 붙이면 돼. 벙커 필요 없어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응, 이제 전부 다 삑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못 나와. 응, 나오지 마. 건물 띄워지면은 그냥 건물로 막으면 되는데 건물이 안 띄워지니까 이거 공중 막을 거면 레이스로 막아야 되거든. 뭐 안 막아도 되긴 하는데. 아, 너무 갓겜이야. 너무 갓겜이야.
듣고 있습니다.
너무 갓겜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글링이네. 아따, 저글링 촘촘하게 나오는 거 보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이거 씨발 언제까지 나오냐?
고스트 작전 개시.
<laughs> 레이스로 막게?
삼십삼 기 정도면은 얼추 다 막힐 거야 이거.
제가 처리하죠. 대충 처리반 고스트 작전 개시.
레이스 뻗쳐나. 음료수가 이거밖에 없음.
고스트 작전 개시.
아니 이거 라운드는 또 존나게 많네 진짜.
듣고 있습니다.
아니 또 라운드는 존나게 많네 씨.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 마지막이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었던 것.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디어
마지막이었던 것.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반 부르신 대충 처리반 부르신 대충 처리반 부르신 대충 처리반 부르신 대충 처리반 부르신
죽으면 죽은 만큼 뽑으면 돼. 죽은 것보다 더 많이 뽑으면 돼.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이거 스카웃이 마지막 맞지?
대충 처리반 부르신
아따 진짜 라운드 씨발 존나 많네 진짜.
대충 처리반 부르신
라운드 라운드 뭐, 뭐 이렇게 많냐 이거. 존나 쓸데없이 많네. 백, 백밖에 안 되는데?
듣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배웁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 야, 너무 갓겜이야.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음.
씨발, 언제 끝나 이거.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목표 설정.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마을의 평화를 지켰다. 그러니까 승리는 없다. 십숑키들아. 정말 갓겜이야. 지지.